오케이. Hi guys. 2020년 6월 스니커즈 발매 정보입니다. 이번 달에는 지브라의 restock 소식과 함께 다양한 신발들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죠. 그리고 다른 신발 못 먹어도 이 지브라 하나만 먹어도 여러분들은 성공적인 6월을 보냈다고 생각이 듭니다. 제 유튜브 발매 정보는 스니커즈 뉴스닷컴, 그리고 sbd.com, 뉴스나이키닷컴, 그리고 한국 스포츠 브랜드 공식 홈페이지, 유럽, 일본, 풋계열, 해외 편집샵 런칭 캘린더를 참고해서 비교 분석해가지고 작성됩니다. 그래서 근거 없는 루머를 올리지 않는 유튜버로 활동하겠습니다. 회사에 따라서는 제품이 탄력적으로 발매가 되고 안 되고 할 수 있기 때문에 원하시는 제품이 발매되지 않을 수가 있어요. 가급적이면 제가 잘 맞춰주려고 해요. 이렇게 이 사이트에서는 뭐 6월 9일날 발매네, 이 사이트에서는 6월 15일날 발매네, 그럼 다른 사이트는 어떨까? 한 수십 개 찾아가지고 한번 매칭을 시킵니다. 네. 그래서 가급적이면 그 맞는 날짜를 제가 보도록 하려고 해요. 매달만 올라오는 제 발매 정보를 참고하면 여러분들이 신발을 구매하시는데 반드시 도움이 되실 거고, 추가적으로 제 유튜브 커뮤니티에도 정보글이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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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업데이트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시간이 언제까지 이렇게 여유로울지 모르겠어요. 하지만 여유로울 때마다 이렇게 잘 업데이트 시켜 놓도록 하겠습니다. 뉴발란스 992 골드 크림이 그 첫 번째 서막을 알리네요. 6월 1일날 발매 예정입니다. 에어조던 5 도쿄가 생각나는 컬러 뉴발란스 992 골드 앤 크림입니다. 에어조던 5 그 도쿄 같은 경우에는 지금 300만원, 400만원 이상 가는 resell가를 가지고 있는데, 약간 그 컬러가 저는 너무 강렬해서 그런지 그 컬러가 떠올라요. 그래서 이 골드 색깔 너무 잘 뽑았고, 이번 연도에 나오는 뉴발란스 992 중에서 가장 참신한 색깔이 아닐까 싶습니다. 협업 제품 빼고, 더블 탭스 그거 빼고는 뭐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뉴발란스 992가 이제 색깔 놀이를 하고 있다, 이렇게 비판적인 시각으로 바라볼 수도 있는데 색의 다양성을 얻었다, 이렇게 긍정적으로 저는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쁘네요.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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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년까지도 그냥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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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잘 갔으면 좋겠어요. 범블비 컬러 같기도 하고요. 다음은 에어조던 6 하레입니다. 190달러고요. 2020년 6월 5일날 발매 예정입니다. 1992년도 출시되었던 에어조던 7의 하레가 디자인을 착안해서 에어조던 6에 넣었습니다. 하레의 디자인을 참고해서 이 6에 넣었습니다.
다음은 나이키 에어 줌 타입 화이트입니다. 네, 신제품이라고 하고요. 전면 두 개의 줌 에어가 장착되고 중창은 plush foam과 mid TPU 폼이 겹쳐진 러닝화를 만들어냈다고 합니다. 하고 발렌시아가 트리플 S가 약간 떠오르기도 하고 나이키 신발로 볼 때 좀 신선한 디자인이기도 하고 좀 얇은 혀 부분이 약간 거슬린다고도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신발 기능적으로 과연 이게 우수할까? 이거는 잘 모르겠네요. 저게 기능적으로 우수할까? 러닝화로 적합할까? 이거는 이제 러너들 분들에게 아마 냉혹한 평가를 받아야 될 것 같고, 순전히 러닝화가 목적이 아니라 디자인 패션화로는 어떨까 싶은데 나쁘진 않은데 저 혀가 좀 거슬리는 건 어쩔 수 없나 봐요. 제 눈에는 저 약간 너무 얇은 혀가 조금 거슬리네요. 물론 아주 훌륭한 디자인으로 잘 나왔습니다. 이거 이제 블랙 컬러도 나왔어요. 이렇게 <laughs> 넘어갈게요. 소개해 드릴 게 많으니까. 에어조던 1 하이 OG WMS tie-dye입니다. $170고요. 6월 11일 날 발매 예정인데 아트모스 재팬 도쿄, 아트모스 도쿄에 이미 이제 런칭 캘린더에 올라갔고요. 그래서 거의 발매 확정입니다. 아동용 preschool 사이즈와 유아용 TD 사이즈도 같이 발매된다는 얘기가 있고요. 반쯤 염색된 오묘한 tie-dye 형식 조던입니다. 그래서 해당 상품이 black toe로 되어 있는데 흰 toe만 선호하는 남해인들에게 별로 좋은 호응은 없을 것 같네요. 흰 toe만 좋다고 했으니까 뭐 사긴 사도 비판적인 시각을 가지고 있으실까요? 저는 흰 toe하고 black toe하고 이렇게 전혀 차이가 없이 신발 그 자체가 이쁘다면 소비자들에게 좋은 사랑을 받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자, 다음은 이제 나이키의 덩크 로우 SP University Red입니다. 덩크의 해라고 하죠, 이번 연도가. 그래서 다양한 컬러가 나오는데 특히 6월 달에 발매되는 덩크 중에서 이 녀석만한 게 또 없습니다. 해서 University Red 컬러로 둘렀고 켄터키와 시러큐스 두 가지 선행 발매된 컬러를 잇는 그런 컬러 색깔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또 빨간 색깔 좋아하시는 흰빨 컬러 좋아하는 사람들에게는 오히려 부동의 원탑이지 않을까 싶어요. 다음은 에어조던 5 탑3입니다. $200고요. 6월 13일입니다. 에어조던 5의 세 가지 컬러를 조합해서 만들었습니다. Black metallic, fire red, grape, 바로 포도. 아울렛에서 만납시다. 그래서 아울렛에서 한 60% 이상 떨어지길 바랍니다.
<laughs> 이렇게 너무 냉혹하게 말씀을 드렸는데 에어조던 5 블랙 메탈릭도 그렇고 이 포도도 그렇고 원래 나왔을 때 좀 이거 조던이 실제로 이 경기 중에서 막 신고 뛰는 그 당시 시점에 OG 모델들인데 그 OG 때도 아울렛 갔던 모델들입니다. 그래서 괜히 제가 막 너무 나쁘게 평가하는 게 아니라 시장의 반응이 옛날부터 좀 약간 냉혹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윌 스미스가 좋아하는 에어조던 5입니다. 근데 <laughs> 갑자기 뜬금없죠? 네. 다음은 아디다스 오리지널스 이지부스트 350 V2 G1입니다. 6월 13일이고요. 220달러입니다. Heel tab이 빠져서 좀 아쉽다는 평가가 많을 텐데 원래 이지부스트는 heel tab이 없이 나오는 게 거의 관례였습니다. Heel tab이 원래부터 있었던 게 아니에요. 그래서 heel tab의 유무가 뭐 물론 있으면 또 멋있어 보이고 그런 게 있을 수도 있는데 굳이 있건 없건 간에 살 놈은 산다. 그 없다고 해서 안 살 겁니까? 그런 건 아니겠죠. 그래서 뭐 또 resell가 된다고 하니까 또 들러붙는 애들이 괜히 한 번씩 비꼬고 간다니까 남해에서 정말 꼴보기 싫습니다. 오케이. 다음은 에어조던 11 로우 콩코드 브레드입니다. 185달러고요. 기대작입니다. 에어조던 11 전설적인 두 가지 컬러 Bred와 콩코드를 섞은 상품입니다. 해당 상품은 발목이 낮은 low 버전이고 Men's, GS, Preschool, TD, Full Family 사이즈로 발매가 됩니다. 진짜 사고 싶네요. 일단은 여자친구 없으니까 저거 제끼고, 애기 없으니까 <laughs> 제끼고 <laughs> 남자 사이즈 하나만 일단 제 거 두 개만 가져가겠습니다. 자, 다음은 나이키 덩크로우 SP 챔프 컬러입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그냥 덩크고요. 색깔이 좀 아쉽다라고 생각이 들고, 물론 덩크가 또 소량 발매에 또 인기 있는 분들에겐 인기가 있는데 이게 옛날 같으면 솔직히 아울렛갈 컬러입니다. 그래서 그냥 그렇네요. 네, 나중에 보면 또 찾을 수 없고 또 매물이 빠지면서 resell가가 올라가겠지만 그 resell가가 올라가는 형식이 60만 원에 누가 하나 놔뒀어. 그거 한 1년 가면 그 60만 원이 그 resell가가 되는 거야. 그래서 <laughs> 안 팔리고 그대로 있는 그게 resell가가 돼버리니까 너무 연연하지 말고 제 눈에는 패스해도 될 것 같아요. 네, 굳이 resell로 살 가치는 없다 라고 생각이 듭니다. 다음은 에어조던 3 바시티 로얄입니다. 190달러고요. 6월 25일 날 6.25 때 발매 예정이라고 하네요. 색감 멋지죠? 정말 솔직히 예쁩니다. 예쁘고 괜찮거든요. 근데 아울렛에서 볼 것 같아요. 좀 봐할게요. 제가 이거 조던 잘못 들어갔다가 피본 케이스가 많아요. 많은데 옛날 같으면 그냥 샀겠는데 조금 기다리면 좀 현명하게 구매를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다음은 아디다스 이지 퀀텀 바리움입니다. 네, 원소기호 바리움 6월 25일 6.25 때 발매고요. 250달러입니다. 그래서 글로벌 런칭인지 아닌지 이거는 아직 잘 모르겠고, 이게 글로벌 런칭으로 발매가 돼서 좀 저희 한국에서도 구매할 수 있는 기회라도 있었으면 좋겠고, 또 resell가가 좀 많이 낮아졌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형식의 이지 신어보고 싶거든요. 가지고 싶고. 다음은 에어조던 5 Alternate Grape입니다. Grape 190달러고요. 6월 27일 날 발매 예정입니다. 에어조던 5 포도의 반전된 색깔이 출시가 되네요. 또 의외로 조던 5를 올해 빡빡빡빡 잘 밀어주곤 있어요. 있는데 좀 아쉽지 않나 싶고, 어떻게 변해야 될지는 모르겠는데 참 조던 5 또 제가 개인적으로 또 사랑하는 모델이기도 한데 좀 더 발전할 수 있는 기회가 있었으면 좋겠네요. 버질하고 협업을 한 게 좀 나오겠다고 하지만 네, 좀 저도 지금 생각에 깊게 빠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좀 잘 살려줬으면 좋겠어요. 이 모델 자체는 상당히 괜찮거든요. 다음은 아디다스 오리지널 이지부스트 350 V2 지브라입니다. 네, 이번 달에 가장 제 생각에는 resell가의 여부와 상관없이 이 지브라 한족이 정말 대단한 여파를 몰고 올 것 같고, 또 많은 분들이 기다릴 것 같고, 여름철에 이지만한 게 없죠. 없습니다. 아디다스 죽었니, 이지 죽었니 해도 지브라 살롬 다 삽니다. 그래서 이중성이 너무 역겹기 때문에 계속 역겹다는 표현에서 너무 또 제 구독자님들에게 너무 죄송한데 어차피 살 놈들인데 너무 이지를 뜯는 게 별로 보기는 좋지 않습니다. 네. 그냥 평화롭게 잘 갔으면 좋겠습니다. 좋은 건 좋은 거고 싫은 건 싫은 거고, 굳이 뜯을 건 없죠. <laughs> 아디다스 편애남이죠. 에어 조던 1 하이 OG 다크 모카입니다. 170달러고요. 2020년 6월달 예정입니다. 그래서 이 녀석도 좀 대박 녀석 맞죠. Rookie of the Year가 이 색깔로 해서 큰 인기를 좀 얻었고, 물론 다른 컬러긴 하지만 어쨌든 약간 따뜻한 브라운 컬러의 느낌은 좀 비슷한 것 같고, 또 백보드 2.0의 그 느낌 그대로 이번에 나왔던 purple toe, purple toe가 아니라 court purple이죠. 코트 퍼플과 여튼 흰 toe 형식의 좀 괜찮은 느낌, 트래비스 스캇의 조던 1 하이도 괜찮고, 그래서 많은 생각을 또 가지게 하는 조던 1이긴 한데, 솔직히 두 족, 세 족 갖고 싶다 이런 느낌은 전혀 안 들고요. 이 녀석 같은 경우는 하나만 가져도 충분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저한테 draw로 다 주진 않겠지만 resell로건 해외건 열심히 참전해서 우리 모두 구해봐요. 조금 어려울 것 같습니다. 네.
다음은 아디다스 오리지널 이지부스트 350 이즈라필인 것 같아요. 6월달 220달러고요. 그래서 이 녀석도 heel tab은 없는데 글쎄요. 네. 아무리 이지 편의 남이라고 해도 이 녀석의 느낌은 저는 조금 별로예요. 저는 솔직하게 이 녀석의 느낌은 좀 별로고 실물 유출 사진들 좀 봤는데 별로인 것 같아요. 하지만 뭐 정가의 이지를 구할 수 있다면 충분히 그 가치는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번 달 발매 정보는 이렇게 좀 깔끔하게 정리를 했고 한 10분 컷에서 15분 컷 됐나요? 그래서 됐고 <laughs> 갑자기 됐고 이러네. 됐고 제가 유튜브 커뮤니티로 또 빡빡빡빡빡 잘 올려드리니까 또 열심히 해볼게요. 그래서 기사 형식으로 제가 5월 달부터 좀 더 재밌게 갔던 것 같아요. 생각이 많았어요. 그래서 재밌는 기사 형식으로 또 여러분들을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이제 추가적으로 나이키 아디다스 코리아 런칭 캘린더 참고하시고요. 나이키 컨셉 매장 나이키 스니커즈 홍대, 저하고는 거리가 멀어서 절대 한 번도 결제할 수 없는 매장이긴 한데 여러분들 발매 소식 정보 접할 수 있습니다. 이지부스트 한국 출시 관련해서는 아디다스 오리지널 코리아 인스타그램에서 빵빵빵빵 업데이트 잘 되고 있고요. 추가적으로는 네이버 카페, 나이키 매니아, 풋셀 온라인 커뮤니티, 이 풋셀 온라인 커뮤니티 운영자님이 참 운영을 잘 하시고 계세요. 그래서 가족 같은 분위기로 좀 잘 할 수 있는 것 같고, 또 나이키 매니아는 회원수가 많다 보니까 정보량이 좀 더 많은 것 같아요. 아쉽게도. 그래서 두 가지 커뮤니티 중에 하나만 잘 선택해서 활동해도 뭐 충분한 스니커 지식을 얻으실 수 있습니다. 근데 요즘에 좀 그런 거 못 느끼나요? 너무 까칠해 사람들이. 그러니까 풋셀이건 좀 나이키 매니아건 사람들이 좀 너무 까칠한 것 같아요. 판매자도 좀 까칠하고 구매자도 좀 까칠한 것 같아요. 장터도 마찬가지고 좀 약간 판매자한테 뭐 사진 좀 더 찍어 주실 수 있나요? 이렇게 요구를 하면 판매자가 거기 있는데 뭐 또 요구합니까? 아니 좀 신발 뒤하고 좀 뭐 해달라. 아, 그거 사지 마세요. 아, 이런 거래 너무 찝찝하네. 나이키 매니아 그걸 딱 올리고. 물론 저의 그건 아닌데 좀 읽어보면 좀 그런 식의 형태가 많지 않나. 또 구매자도 있어서 또 뭐 사진 요구가 뭐 너무 무리한 요구 정도까지 넘어갈 수도 있지만 뭐 그런 경우보다도 좀 당연하게 당연하다고 보기에 좀 예의 있게 잘 얘기하면 되는데 기분 나쁘게 판매자의 심기를 건드리거나 좀 약간 서로가 까칠한 느낌이 나요. 이 장터 자체가. 그래서 참 인정이 없구나. 이제 그렇게 돼서 크림이나 XX 블루, 프록으로 넘어갈 수밖에 없는 환경을 지금 이 사람들이 만들고 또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매너 거래 했으면 좋겠어요. 뭐 쿨 거래가 답이 아니에요. 쿨 거래가 매너 거래다 이렇게 사람들이 생각하는데 쿨 거래가 매너 거래가 법칙이 아니라 서로 친절하고 또 판매자는 고객이 원하는 거 또 제공해주고 고객은 또 판매자의 사정을 또 이해해서 이렇게 서로 합을 맞추는 게 그 매너 거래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좀 잘 이렇게 요즘 까칠한 이 분위기가 너무 좀 싫어서 말이 좀 길었네요. 그런 분위기가 좀 없어졌으면 좋겠어요. 알겠죠? 풋셀과 남해. 그래서 resell 직접 거래 장터는 풋셀과 남해입니다. 네이버 카페 중고나라도 뭐 물론 괜찮아요. 또 어떻게 보면 중고나라에서 더 좋은 판매자가 나올 수도 있어요. 물론 이제 사기꾼도 많고 해서 중고나라가 참 많이 더러워졌는데 또 어떻게 보면 또 이 두 커뮤니티에 휩쓸리지 않는 사람들이 또 사용하기도 하니까 중고나라가 나을 수도 있고요. 그래서 일단 직접 거래할 때는 삽니다 글을 통해서 구매하는 걸 가급적 피하세요. 예를 들어서 에어조던 1 삽니다. 275 사이즈 구해요. 코트 퍼플 275 사이즈 구합니다. 이렇게 올리시는 거 피하세요. 자신이 짬이 좀 났다면 그런 거 좀 피하시는 게 좋겠고, 가급적이면 직거래 하시는 거 추천드리고요. 또 가급적이면 더치트 경찰청 홈페이지 이거 조회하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사기꾼들이 활개를 치고 있어요. 네. 그래서 너무 역겨워요, 그것도. 그리고 스니커즈 스트릿 해외 상품 resell 안전거래 장터는 스탁엑스, 이베이, 그레일드가 있어요. 해외 결제 수단은 페이팔로 하는 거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코로나 바이러스가 아직도 2월 달부터 지금 6월 달까지 너무 오랜 기간 동안 하고 있는데, 제 주변에는 다행히 이제 아프신 분도 없고 다행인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여러분들도 그런 피해가 없었으면 좋겠고, 특히 자영업 하시는 분들 많이 힘드신 거 알고 있는데 좀 더 버티고 또 행복하셨으면 좋겠어요. 네, 이럴 때일수록 우리가 더 끈끈하게 뭉쳐보자고요. 예, 갑자기 회개하는 마음이죠. 네, 기독교도 안 믿는데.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프지 않고 잘 갔으면 좋겠습니다. Bye guys, 리뷰에서 봬요. 원래 리뷰어인데 귀찮은 거 싫어해서 이렇게 너무 깔끔하게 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래서 너무 죄송하고 퀄리티를 높여볼 수 있도록 연습하겠습니다. <laughs>